저는 지금 Ethereum 밋업에 와 있어요. 네, 플라즈마 캐시랑 그리고 가디언도 나와서 sidechain에 대한 얘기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공대 누나예요. 안녕하세요. 공대 누나예요. 제가 목요일에 Layer 2 Scaling Solution이라는 주제로 성수동에서 열린 Ethereum 밋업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오늘 Ethereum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제목을 자세히 보시면 Ethereum 2.0 뒤에 조그맣게 그 이후라고 적혀 있어요. Ethereum 2.0 Serenity란 드디어 내년에 선보이게 되는 Ethereum 로드맵의 4단계이자 POW에서 POS로 전환되는 역사적인 하드포크죠. 거기엔 공대 누나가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된 캐스퍼 그리고 sharding이 포함되는데 사실 오늘 할 이야기는 그건 아니에요. 그럼 오늘 할 얘기는 레이어 2인데 그러면 왜 제목을 이렇게 지었냐 하신다면 Serenity도 지난 4년간의 연구가 고스란히 담겨 있고요. 지금 또 대한민국을 비롯해 전 세계에서 활발히 이뤄지는 블록체인 기술 연구들이 또 가까운 미래에 우리 앞에 그 쓰임을 하게 될 거란 거대 담론 느낌으로 근사하게 Ethereum 2.0 Serenity 그 이후라고 지어봤어요. 최신 기술 동향이라고 봐도 무방하니까 아주 따끈따끈한 이야기 많이 알아가세요. 그럼 오늘도 해시태그부터 살펴볼까요? 이번 meetup 주제이기도 했던 Layer 2 Scaling Solution, 뭔가 scalability, 확장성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Plasma and 그리고 Plasma Cash. Russian cash는 아닌데 Plasma Cash는 뭘까요? 그리고 state, 마지막으로 state 채널. 유튜브 채널은 아는데 state 채널은 좀 낯설어요. 그쵸? 그러나 누나가 누굽니까? 비탈릭의 여자 아니겠습니까? 비탈릭의 사생팬으로서 덕질 끝판왕의 진수를 오늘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Layer 2 스터디 시작해볼까요? 지금 보는 이 장면은 후안 솔라나스 감독의 Upside Down 이라는 영화의 세계관이 담긴 배경인데요. 첫 번째 해시태그죠. meetup 주제이기도 했던 Layer 2 Scaling Solution을 직관적으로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단어를 하나하나 풀어보면 두 번째 층에서, 여기 말고 이 두 번째 층에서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한다고 할 수 있는데 가까운 미래에 지구의 자원이 고갈이 된 거예요. 이 문제를 지구 내에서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우주로 나가서 새로운 자원을 찾아서 지구에 공급하는 것도 방법이겠죠. 이 두 세계를 연결할 다리가 됐든 엘리베이터가 됐든 터널이 됐든 뭐든 연결만 해준다면 오히려 복잡성이 최소화될 수 있어요. 물론 기존의 세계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도 있지만 버스 노선만 바뀌어도 혼란이 오는 현실 세계에서 어떤 새로운 문제 또 어떤 abusing이 튀어나올지 예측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정성의 리스크가 너무 많아집니다. 그리고 패러다임이란 기존 질서, 규칙 안에서는 잘 바뀌지 않아요. 세계의 고정관념을 파괴하고 새로운 규칙과 질서를 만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혁신적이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Ethereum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새로운 층위에서 다양한 해결법들을 연구하는 여러 프로젝트 팀을 구성해서 이를 기존의 블록체인과 연결해서 finalize하는 방식으로 방향성을 잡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문제란 뭘까요? 비트코인도 그렇지만 Ethereum 역시 체증이 굉장히 심했죠. 네트워크의 처리 용량의 한계로 transaction이 몰리면 처리가 미뤄지고 미뤄지고 내 거래가 언제 처리될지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말도 없어. 번호표도 없어. 애초에 이 블록 생성되고 하는 것부터가 AWS나 비자 결제와 비교했을 때도 턱없이 느리니까 만약에 Ethereum이 고객센터를 운영했다면 사용자들 불만 전화 때문에 아마 고객센터도 마비가 됐을지도 몰라요. 그럼 상담원 연결해 볼까요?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상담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확장공사 언제 끝낼 건데 이따구로 할 거야? 이래서 Ethereum 쓰겠어? 소리 천불 나와요, 씨. 아, 그러셨구나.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내 손안의 블록체인 플라즈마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옵션을 까시면 추가 수수료 없이 빠른 속도로 Ethereum 즐기실 수 있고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겠습니까? 여기서 플라즈마란 뭐길래, 이 플라즈마란 뭐길래 추가 사용료 없이 빠른 속도로 Ethereum을 즐길 수 있다는 걸까요? Ethereum의 용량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난해 8월 비탈릭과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공동저자인 조셉 푼이 플라즈마를 만들었는데요. 이 이미지는 좀 제가 이해를 구하는 게 reuse가 가능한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는 무료 이미지를 쓰느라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럼 이 비탈릭 사진 저작권은 제가 또 안 찾아봤네요. 소송 걸라 그래요. 나에게 죄가 있다면 널 너무 사랑한 죄. 근데 이 그림이 플라즈마 그 자체입니다. 왜냐하면 플라즈마는 main chain에 붙은 child chain이거든요. P로 연결된 애가 딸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플라즈마 체인의 다양한 smart contract를 main chain에 올리고 일정 간격마다 전달해서 기록하는 방식인데요. 마치 애가 집에 와서 엄마 나 PC방 가고 매점 가고 밥 사먹고 또 PC방 간다고 오늘 이만큼 썼어 하고 말하는 거랑 똑같죠. PC방 가면서 매점에 막 갈 때마다 엄마한테 전화해서 돈 쓴다고 얘기를 한다, 돈 쓴다는 얘기를 자식 새끼가 하지 않아요. 그냥 나 이만큼 썼어 하고 그냥 중간중간 알고만 있으라고 말하죠. 매번 main chain에 기록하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main chain의 데이터 입력 비율이 줄고요. 어디 그뿐인가요? Smart contract와 분산 앱이 지불해야 하는 transaction 비용, 즉 거래 수수료가 드라마틱하게 절감이 됩니다. 실제로 곧 출시될 플라즈마 MVP, Minimal Viable Product는 초당 최대 1000회의 transaction이 처리가 된다고 해요. 요즘 Ethereum 기사 보면 혹시 오미세고라는 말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아시나요? 이 오미세고는 Ethereum 기반 전자지갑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블록체인 최초로 이 플라즈마 솔루션을 도입했다고 해요. 왜? 더 빠르니까. 투자와 쇼핑은 신중하게, 그러나 결제는 빠르게. 근데 세상에 완벽한 해결이란 없어요. 그럼 또 뭐가 문제냐 하면 이 플라즈마 체인 역시 P2P 체인이잖아요. Main chain은 널널해졌는데 플라즈마 블록을 또 다운로드하고 유효성 인정받고 그 과정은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왜 여기 부모 체인까지 맞는지 봐야 하고 또 신뢰는 또 main chain이 보장하는 거기 때문에 이 하부 체인에 이런 쭉 이 길 가는 이 길, 이 하부 체인의 승인 단계는 더 늘어나는 걸 의미하죠. 그러다 부정행위가 있기라도 하면 main chain이 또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아예 씩 나와버리는 거, exit 하는 거 말고는 또 뾰족한 수가 없네요. 참, 애가 이렇게 막 또 문제가 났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뭐 어쩌겠어요. 비탈릭 마음은 찢어지겠지만 나은 죄라고. 그래서 비탈릭이 또 해결책을 올 3월에 내놨습니다. 바로 플라즈마 캐시인데요. Cash니까 돈이겠죠. 플라즈마 캐시는요, Ethereum과 동일한 가치의 그 코인이 동일한 가치의 플라즈마 코인을 이제 플라즈마 캐시를 바꿔주는 건데 여기에는 코인 아이디가 부여가 됐다고 해요.
플라즈마 캐시의 주인은 본인의 거래와 관련된 플라즈마 체인의 블록만을 다운받아서 검증해도 충분하다고 하니까 이전 블록 그리고 현재 블록의 유효함을 두 번이나 증명해야 했던 2-phase sign이 필요 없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더로 플라즈마 코인을 산다기보다 저도 아까 바꾼다라는 표현 썼는데 근데 이게 정확히 말하면 그 표현은 맞지가 않아요. 전당포 같기도 하고 환전소 같기도 한데 이 보증금을 여기 있는 이 보증금을 이더로 내고 그만큼의 플라즈마 코인을 받아가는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전혀 쓰지 않았다. 그러면은 다시 나 이더로 바꾸겠다 하면 보증금 전체를 다시 돌려주는 거고 얼마 쓰고 가져오면은 쓴 만큼은 소멸이 되고 남은 플라즈마 코인만큼의 이더가 다시 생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UTXO 개념을 설명해 드리면 이해가 더 쉬우실 텐데요. 그건 본편에서 transaction을 설명할 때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그럼 대체 여기 보이는, 아유, 왜 이렇게 안 보여? 여기 보이는 이 코인 아이디가 도대체 뭐길래 체인의 블록을 죄다 다운받아 검증하지 않고도 해당 아이디 코인으로 사용자가 쓴 플라즈마 코인을 추적할 수 있다는 걸까요? 여기서 SMT가 사용되는데요. SMT니 UTXO니 정말 하나도 모르겠다. 근데 이 SMT도 UTXO를 기반으로 하니까 결국 제가 어쩔 수 없이 UTXO 얘기를 해야 하네요. 본편에서 하려고 했는데 그럼 그때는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맛만 볼게요. UTXO라는 건요, Unspent Transaction Output이라고 해서 아직 소비되지 않은 거래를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입금액이라는 말을요, 아직 안 쓴 돈으로 바꿔서 정의를 해요. 돈을 썼어. 이체했어. 그러면 이 안 쓴 돈의 일부가 소멸이 되겠죠. 그리고 남은 일부는 여전히 아직 안 쓴 돈으로 새롭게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받은 사람은 이게 잔액이 합쳐지는 게 아니라요. 새로운 UTXO가 그만큼 생성이 돼서 이 UTXO가 여러 개가 있는 거겠죠. 이게 이중지불을 막기 위한 건데 이중지불 이것도 본편에서 다루니까요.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은 구독 각이네요. 근데 우리가 아이디 코인으로 플라즈마 캐시 사용자를 추적하는 SMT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죠. SMT가 뭔데 아직 SMT 얘기는 한다 그러더니 하지도 않고, 그죠? 얼른 돈을 추적하러 가야 합니다. 이러다 범인 다 놓쳐요. 이제 SMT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요. 블록체인 스터디 하실 때는요. 용어 이름이랑 용어 뜻을 분리시켜서 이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용어 안에 뜻이 있기 때문에, 물론 제가 또 자타공인 영알 못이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 무식하게 직역을 한번 해볼게요. SMT라고 하면 SMT, 그 Sparse Merkle Tree인데 Sparse는 희소한, 희박한 이란 뜻이고요. Merkle Tree는 나무가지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엄청 울창한 나무에 나뭇가지가 빼곡히 가지를 치고 치고 뻗어 있는데 그 가지에 난 여기 이런 잎이 정말 많죠. 이 나무는 특히나 잎이 많아. 이 가지에 난 잎의 생김새며 정보를 하나하나 보는 거 너무 어렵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거 다 파악이 되시나요? 이 잎에 어떻게 생겼는지 파악이 되시나요? 어렵죠. 근데 거기서 우리가 의미 있는 잎만 찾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뇌, 뉴런처럼요. 컴퓨터가 dense representation이라면 인간의 뇌는 sparse representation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인공지능 연구에서도 이 sparse 모델이란 말이 굉장히 종종 등장하게 되는데, 자, 그럼 이제 또 뭐 해야 되죠? 우리가 이제 의미 있는 잎, 플라즈마 캐시 안에 의미 있는 leaf를 찾으러 가야겠죠? 그럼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자, 애초에 처음부터 인덱스, 이 색인 자체를 코인 아이디로 하는 거예요. 의미 있는 잎은 아직 찾지도 않았는데 추적이 벌써 쉬워졌을 것 같죠? 근데 우리는 이 이파리를 찾으러 가야 합니다. 이번에는 value 값에 그 코인이 쓰인 transaction 정보를 기입하는 거예요. 여기서 transaction 정보를 그대로 입력한 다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다시 hash 알고리즘으로 바꾸죠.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 1편과 2편에 자세하게 나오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H를 보는 순간 딱 바로 껌이야. 아, 이거 바로 뭔지 알았을 거예요. 자, 이 코인마다 아이디가 다른 hash 값이 부여가 되니까 해킹 곤란한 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 벌써 다 아셨을 텐데요. 아직 듣지 않으신 분들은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 처음부터 정주행하세요. 근데 지금 코인 추적하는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우리 구독 얘기는 그만하고 다시 그 얘기로 돌아갈까요? value 값에 이렇게 뭐든 값이 이렇게 뭐 A, 뭐 B든 뭐 이렇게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건 다시 말해 거래 정보가 기입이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근데 만약에요, 그 안이 텅 비어 있다면요? null이라고 뜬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렇게 null이 이렇게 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건 다시 말해서 아직 소비되지 않은 거래를 의미하게 돼요. 그러면 이것만 딱딱 뭔가 값이 있는 모든 이파리를 보는 건 어렵지만 이렇게 빠진 것만 찾는 거는 너무 쉽겠죠. 이거를 있어 보이게 표현하면은 non-inclusion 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미포함이라고 하는 거죠. non-inclusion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요것만, 정말 요 빨간색 요것만 따라가면 해당 토큰의 사용 기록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샤샤샥 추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좀 있어 보이게 하려고 non-inclusion이란 표현을 썼는데 또 마지막에 샤샤샥 요걸로 또 다 깎아 먹어버리네요. 여기까지가 플라즈마랑 플라즈마 캐시에 대한 설명인데요. 근데 여러분, layer 2가 딸랑 요거 하나일까요? 지구에 자원이 부족해서 우주로 나갔는데 행성이 하나겠냐고요? 아니죠. 행성마다 다 다른 자원과 환경을 가지고 있고 그런 행성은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아직 우리가 개척하지 못했을 뿐. Ethereum의 layer 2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드 체인부터 정말 많은 체인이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장단점과 맞춤 체인들이 나올 건데요. 오늘 이걸 다 다루지는 못하고 state 채널을 마지막으로 설명하면서 스터디를 마칠 건데요. 플라즈마가 자식 체인이었다면 state 채널은 off 채널입니다. On, off 하니까 유튜브가 떠오르는데 유튜브 채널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이 실시간 방송을 켜서 구독자분이랑 채팅으로 게임을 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내가 지면 0.0 이더를 구독자분에게 보내고 내가 이겼다 그러면 구독자분이 저한테 0.001 이더를 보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게 돈에 미쳐가지고 내리 10시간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는 없으니까 한 판 할 때마다 돈을 주고받고 돈이 들어왔다 그러면 그때 다음 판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10시간 동안 가위바위보 게임을 수백 번도 더 하게 되잖아요. 이걸 다 블록체인에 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스비 어쩔 거예요? 미친 거죠. 이럴 때 이 오프체인을 씁니다. 채널을 켤 때 이렇게 수많은 이더 거래가 있을 때는 채널을 켤 때 한번 main chain에 기록을 하고요. 또 모든 거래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채널을 닫을 때 나 이만큼 벌었어, 내 장부에 올려줘 하고 내 거 다시 main chain에 올리는 거죠. 이러면 블록체인 기록도 간소화되겠지만 일단 수수료가 엄청나게 절약되겠죠. 당연히 속도도 좋아질 거고요.
근데 사람이 또 돈을 주고 받다 보면 꼭 빈정이 상하고 탈이 나죠. 제가 너무 잘해서 이더란 이더를 다 쓸어 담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열받은 이 구독자분이 막 머리가 이렇게 야마가 돌아가지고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챌린지를 겁니다. 챌린지가 뭐냐? 바로 내역을 그 메인 체인에 이 기록을 올리는 게 아니라 일정한 시간 동안 조정 기간을 둬서 이의제기 신청을 할 수 있게 만들어둔 제도인데요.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다 할 때 이제 메인 체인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의 이 제목 신청이 뭐였냐면요. 이 집 한번 볼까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제목이 글쎄 공대 누나가 제 돈을 삥 뜯었습니다. 라고 해요. 어떻게 됐을까요? 거래 내역을 막 확인해 보겠죠. 아니, 이 사람, 이 조세푼을 닮은 이 사람이 보낸 게 맞고, 나도 다시 그때 또 보냈고, 졌을 때마다, 나 주고받은 게 확실하고, 공대 누나는 그저 가위바위보에 세계 챔피언이었을 뿐이고, 위너고, 당연히 아무 문제가 없겠죠. 이럴 때 이 챌린지는 바로 무효가 됩니다. 무효가 될 뿐만 아니라 무고죄가 적용돼서 벌금까지 물어야 해요. 본인 보증금에서 삭감이 되는 건데, 이분 돈을 다 잃었는데 이제 삭감까지 됐네요. 아이, 고소해. 자, 그래서 off 채널은 뭐다? 채널의 시작과 끝만 메인 체인에 올리는, 쉽게 얘기하면 최종 거래 대금만 신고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off-chain state 채널에 대한 설명인데, 사실 이제 Ethereum meetup에서 발표자분들은 정말 유창하게 막 영어도 엄청 잘 쓰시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은 usability를 지향합니다. 공대 누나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수능 한 대 완성 같은 과외 선생님이 될 거거든요. 3년 동안 아무리 놀았어도 수능 앞두고 겁에 질릴 필요가 없어요. 그때부터라도 수능 공부를 시작해볼 용기와 자신감을 주는 게 이 공대 누나고, 블록체인은 그 정도의 열정만으로 충분히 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스터디 이렇게 하고 나니까 빨리 진도를 빼서 Ethereum 들어가고 싶은데요. 아직 비잔틴 장군도 못 만나고 <laughs> 있어서 갈 길이 먼데 본편에서 서둘러 진도 나가서 만나기로 하고요. Ethereum meetup, 그리고 오늘 정말 많이 등장한 우리 비탈릭도 애정과 믿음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빤스런 하지 마세요. 알았죠? 빤스런 안 돼. 모르고 투자하기만 해봐. 누나한테 혼난다. 블록체인은 알고 하는 거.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 꾹꾹, 하트 뿅뿅, 댓글도 쭉쭉 남겨주세요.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